안녕하세요. 명원다육입니다. 여기는 서울 강서구 개화동 개화역 개화하이 단지 내에 있는 명원다육 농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희들이 키우면서 판매하고 있는 아이를 여러 차례 걸쳐서 어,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에오니움과의 종류로 흑법사라는 아이죠. 흑법사료는 한 몸입니다. 적심한 것이 아니고 여러 어, 가지가 나와 있죠. 흑법사가 이 아이들은 겨울에 자라나는 아이들이죠. 동형종이라고 하죠. 동형종은 구월 중순부터 오월까지 성장하는 아이들이라고 합니다. 이 아이는 까라솔, 까라솔이라죠. 이 아이도 동형종입니다. 지금 색이 가장 잘 나가는 시기죠. 아주 이쁘게 자랐죠. 이 아이는 어, 캐시미, 캐시미인데 이 아이들이 오래되면은 아주 멋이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캐시미, 요 품종은 러블리, 굉장히 목대가 좋죠. 러블리, 러블리 보세요. 목대가 상당히 그 오래된 아이들이에요. 저희들이 삼, 사 년 이상 키워서 판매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. 러블리. 캐시미 종류죠. 캐시미죠. 캐시미. 캐시미도 겨울에 잘 자라는 품종입니다. 캐시미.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보면 어, 하나씩 가득씩 장미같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것 같잖아요. 목대도 굉장히 좋고, 또 이 아이는 페스티벌금, 페스티벌금인데 이 아이들은 적심을 한 아이들이에요. 적심을 하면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죠. 그리고 이 품종은 실루엣, 실루엣 상당히 어, 오래된 아이들이에요. 실루엣은 잘 크지가 않더라고요. 이렇게 짱짱해지면서 크고 있는데 얘네들은 그렇게 더디게 크는 품종인 것 같아요. 캐시미 종류고, 요 아이는 석연화, 석연화 금인데 지금 목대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. 석연화 금.
또 요 아이는 쿠피터, 쿠피터. 저희들 농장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목대가 굉장히 어, 좋아요. 튼튼하게 잘 자란 아이들입니다. 보다시피 목대들이 이렇게 쭉 뻗어나오고 굉장히 입장이 튼튼하잖아요. 그리고 요 품종은 클라비타민이라고 미인 종류죠. 클라비타. 클라비타인데 미인 종류도 한 이십 가지 되는 종류인데 이 아이들도 여름을 제외하고는 무단히 잘 크는 아이들이죠. 목대도 굉장히 괜찮죠. 보금부티, 모금부티인데 이 아이들이 봄에 꽃을 피는데 지금 꽃이 다 지었습니다. 이 꽃이 굉장히 이뻐요. 굉장히 이쁜 아이 중에서 하나입니다. 이 사람들이, 많은 분들이 꽃을 보고 이 모금부티를 많이 사는 것 같아요. 요 품종은 할로윈 철화, 할로윈 철화. 얘네들도 상당히 대품이 되면 굉장히 멋을 나타내는 아이들입니다. 할로윈 철화. 요 아이는 크리스탈 로즈, 크리스탈 로즈. 이 크리스탈 로즈란 이 품종도 상당히 어, 빨리 크지 않고 더디게 크는 아이인데 이 아이들은 자구들이 거의 나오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아이들도 상당히 오래된 아이들입니다. 요 품종은 살몬, 살몬. 자구가 네 개, 다섯 개 나와 있죠. 살몬. 요 아이는 홍매화 철화, 홍매화 철화. 아주 튼튼하죠. 잘 자랐습니다. 요 품종은 둥근잎 비치 후리대, 둥근잎 비치 후리대라는 품종이죠. 레티지아, 레티지아가 색감이 굉장히 이쁘죠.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 중입니다. 요 품종은 유엔의 진주, 유엔의 진주. 유엔의 진주들은 잘 크지 않는 종 중에 하나죠. 이렇게 얘네들은 자구들이 잘 나오지 않고 하면 이렇게 목대가 길어지는 거죠. 요 아이는 마테우스, 마테우스. 그리고 이 아이는 그린서프, 그린서프, 그린서프란 아이인데 자구들이 아주 많이 붙어 있죠. 요 품종은 수연, 굉장히 이쁜 아이들입니다. 많은 분들이 찾는 품종 중에 하나죠. 수연.
요 아이는, 요 아이도 수연인데 요 아이들은 그렇게 자구들이 많지 않고 한두 두두 되어 있는 아이들이죠. 목대가 굉장히 좋죠. 이 아이들도 수연입니다. 같은 수연인데 느낌이 틀리잖아요. 조금 전에 수연하고. 요 아이는 비치전, 비치전. 그리고 우각, 우각이죠. 요 아이는 엘레강스. 한때는 엘레강스도 굉장히 어, 사람들이 많이 찾은 품종 중에 하나죠. 이렇게 보시면 저희들이 많은 종의 품종을 갖고 있습니다. 요 품종은 스키네리, 스키네리란 품종인데 나무같이 자라고 있죠. 원종 바닐라비스, 원종 바닐라비스. 얘네들도 어, 목대가 좋죠. 옥연, 옥연. 어, 요즘 지금 사월달 이제 말쯤 됐는데 곧 있으면 오월달 됩니다. 지금 다육이를 키우신 분들은 지금 시기에 각종 병충해가 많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. 최고 많이 발생하는 병충해는 일단 깍지벌레와 또 유월달 장마가 들었으면 무름병이 많이 발생하죠. 지금 시기에 예방을 해 주어야 합니다. 우선 매월 그 살충제를 삼 일 간격으로 삼 회를 쳐주는 것이 좋고, 그리고 후에 한 십오 일 정도 지나서 살균제를 미리 쳐주는 것이, 음, 병충해로부터 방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.